그래 그래, 졸기 좀비다. 일로 가면 또 뭐가 있나? 아무것도 없죠. 보자. 어? 저 소도 싸워야 되는 건가? 아, 잡긴 잡아야 되네. 방금 소 아니었어? 방금 내가 잡은 게 생고기였나? 내가 잘못 읽었나? 돼지고기를 읽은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, 몽고입니다. 자, 오늘 시작해볼 게임은 바로 Minecraft 던전입니다. 아, 이거 제가 좀 많이 기다려온 게임이기도 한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캐릭터 화면이
끼끼 귀요미.
그래, 어차피 도트라서 아, 진짜 센 캐죠 요즘. 눈 찢어지고 할아버지의 몸짱, 이거 진짜 센 캐거든요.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좀 걸어다니면서 다리를 푸세요. 이건 오라는 뜻이야? 좀비를 격파하세요. 호, 어, 어떻게 한 거지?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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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살은 개수 제한이 있으니 아껴 쓰세요. Q. Q인가? 얘가 Q야? O야? Q야? 뭐야? 어떻게 해야 돼? 아, 마우스 오른쪽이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칼이 제일 센 것 같아. 맞네.
Nope.
아! 야!
Nope.
어? 야!
Nope.
아! 보자. 어? 저 소도 싸워야 되는 건가? 아, 잡긴 잡아야 되네. 방금 소 아니었어? 방금 내가 잡은 게 생고기였나? 내가 잘못 읽었나? 돼지고기를 읽은 것 같은데? 거봐! 우와! 신기하다! 양에서 돼지고기 나온다! 이런... 야! 아니, 소를 잡았으면 소고기가 나와야지! 야, 이게 무슨 경제적인 손실이야, 어? 마치 회사에서 야! 오늘 소고기 먹으러 가자! 해가지고 후후 하고 막 어? 친구들이랑 약속 다 깨고 어? 여자친구랑 약속 다 깨고 갔는데 돼지고기 나와. 얼마나 개빡쳐, 응? 거의 뭐 살인 동기 정도 된다고.
These villagers are free.
아니지? 어, 대장장이 생겼다. 대장장이다. 아, <gasps> 야! 야, 이씨! 이게 무슨 모바일 게임이야? 야, 여기 와서까지 내가 확률 싸움 해야 돼? 아, 아, 또 사람 심리가 또, 아, 나 참, 에, 에라. 나이스.
이거 한번 써보자. 어? 박쥐가 나타났다. 지금 시, 시국이 어느 시국인데 박쥐 진짜 너 때문에 코로나. 내가 바로 코로나를 끌고 다니는 응? 그런. 어, 저랑 비슷하시네요. 어, 소환사다! 소환사다! 얍삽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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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삽이. 오케이. <laughs> 어, 소환사다! 소환사다! 소환사는 역시 빠꼬바게. 오케이. 아주 좋았죠. 정말 나답게 빠꼼했다. 아주 좋았어.